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요미우리와 요코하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선의 부진이 연패로 이어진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포스터 그리핀 카드로 연패 저지에 나섭니다. 금년 육 승 사 패 삼 점 영일의 성적을 남긴 그리핀은 팔에서 구월의 투구 내용 자체는 좋은 편이었습니다. 금년 디나 상대로 홈에서 절대적 강점을 가지고 있다는 점은 분명 이번 경기에서 기대를 걸게 하는 부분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오오누키 신이치 공략에 실패하면서 단 한 점에 그친 요미우리의 타선은 전체적인 타격감이 전혀 살아나지 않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주포 오카모토 앞에 전혀 밥상을 차려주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 요시카와 나오키의 빈자리를 실감케 하는 부분일 듯합니다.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뭔가 아슬아슬한 모습입니다. 투수진의 호투를 앞세워 연승에 성공한 요코하마 디나 베이스타즈는 요시노 테루키를 내세워 삼 연승에 도전합니다. 금년 혜성같이 등장해 삼 승 이 패 사 점 삼일의 성적을 보여준 요시노는 구월 삼십일 한신 원정에서 육 이닝 노히트 노런이라는 쾌투를 남긴 바 있습니다. 금년 요미우리 상대로 도쿄돔에서 십일 이닝 이 실점으로 강한 투수인데 문제는 그게 모두 낮 경기였고 야간 경기에 요시노는 아무래도 기대가 힘들다는 점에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스가노 토모유키 상대로 타일러 오스틴의 결승 솔로 홈런 포함 두 점을 올린 디나의 타선은 퍼스트 스테이지에서 보여준 폭발적인 화력과는 거리가 있는 모습입니다. 병살타 다섯 개라는 건 아무래도 남은 경기에서 불안 요소가 될 수 있을 듯합니다. 이 점 일 이닝을 퍼펙트로 막아낸 불펜은 미우라 다이스케 감독의 운용이 가히 신의 경지에 달한 느낌입니다. 토고와 스가노 등판 경기를 모두 패배했습니다. 요미우리로선 그야말로 절체절명 위기라는 표현이 어울릴 듯합니다. 하지만 그리핀은 홈에서 워낙 강점을 가지고 있는 투수이기도 하고 요시노 역시 요미우리 상대로 강점은 있습니다. 그러나 요시노는 기복이 있는 편이고 이 점이 결국 승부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요미우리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소프트뱅크와 니혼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선 폭발로 일 승만을 남겨둔 소프트뱅크 호크스는 카터 스튜어트 주니어 카드로 시리즈 종결을 노립니다. 금년 풀타임 일 군으로 활약하면서 구 승 사 패 일 점 구오의 성적을 남긴 스튜어트는 구월 이십오일 세이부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노히트 노런 승리로 시즌을 마무리한 바 있습니다. 이번 시즌 니폰햄 상대로 꾸준히 육 이닝 이 실점급 투구를 이어가는 중인데 워낙 강속구 투수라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니폰햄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세 발 포함 일곱 점을 올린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쉴 틈 없는 막강함을 구축하고 있는 중입니다. 홈런 두 발 포함 삼 타점을 올린 야마카와 호타카는 진리의 사서 썰을 증명 중이죠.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힘으로 찍어 누르는 중입니다.
투수진 붕괴가 연패로 이어진 니폰햄 파이터스는 야마사키 사치야가 엘리미네이션 경기에 선발로 마운드에 오릅니다. 십삼 일 퍼스트 스테이지 이 차전에서 구원 투수로 등판해 삼 이닝 노히트 노런의 쾌투로 팀의 역전승을 견인했던 야마사키는 불펜도 해본 투수답게 제 몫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금년 소프트뱅크 킬러로 유명한데 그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리반 모이네로 상대로 초반에 두 점을 올린 게 득점의 전부였던 니폰햄의 타선은 무수한 찬스를 놓치면서 스스로 패배를 자초했다고 해도 좋을 정도입니다. 특유의 득점권 집중력 실종은 너무나 뼈아픈 부분일 듯합니다. 육 점 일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이제 뒤가 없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소프트뱅크는 그야말로 차원이 다른 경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야마사키가 소프트뱅크 킬러긴 하지만 휴식일 문제가 있기도 하고 무엇보다 카토 뒤에 나오는 야마사키는 상당히 공략이 잘 되는 타입입니다. 게다가 힘으로 찍어 누르는 스튜어트의 투구는 니폰햄 타선에게 확실히 통할 수 있고 소프트뱅크의 불펜 역시 스피드로 무장 중입니다. 소프트뱅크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